안녕하세요. 하루화물다큐 하루입니다. 오늘은 지인 콜로 하루를 보내려고 합니다. 오늘은 지인이 콜을 4개 정도 주셔갖고 그 4개 콜로 오늘 하루 마감하고 이제 시간이 나면 저녁 시간에 복귀 콜을 잡던가 아니면 당일 복귀 콜을 잡던가 아니면은 내착 짐을 하나 잡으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지금 인천 항 쪽에서 물건을 가지러 가는 거고요. 보세창고고요. 오늘 좀 늦게 오라고 그러더라고요. 나오는 시간이 조금 늦는다고. 그래서 지금 보세창고로 들어가고 물건은 4곳 하차. 네, 그래서 수수료 없는, 네, 좋은 콜들로, 예, 오늘 하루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예, 주변 분의 도움으로 어제도 뭐 새로운 일을 해봤고 복사기 일을 했고 오늘도 또 콜바리 일을 진행합니다. 예. <laughs> 이렇게 그 단가 좋은 일들 이렇게 지인분들이 이렇게 도와주시거든요. 그래서 제 영상 보면은, 제 영상 중에 하나 보면은 그 혼자가 아닌 그 협업의 중요성을 제가 말한 그 영상이 있는데요. 그런 것처럼 그 콜바리를 하면서 나 혼자 힘으로 내가 혼자서 돈 많이 벌겠다 이러는 것보다 그 콜바리를 다니시면서 그리고 또 카페 같은 데 가입하셔서 서로 친분을 쌓고 그리고 믿음을 주고 그러다 보면 서로 간에 그 일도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게 되고, 그러니까 혼자서, 예, 콜바리를 해야겠다라는 생각보다 사람들 많이 사귀시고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한 가지 더 소개하자면 <coughs> 예, 기침이 간혹 나옵니다. <laughs> 요즘 핫한 플랫폼인 그 영차 영차, 예, 화물 운송 플랫폼 영차 영차라는 어플이 있습니다. 지금 사진 보신 것과 같이 지금 영차 영차에서 선물 받은 굿즈를 오늘 그 사진을 보여드렸는데요. 보여드리는데 후드티도 아주 좋고요. 그리고 오늘 선물 받은 그런 다 선물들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영차 영차가 처음부터 제가 계속 지켜봤는데 지금은 고정 일자리도 지금 많이 생기고 있더라고요. 예, 고정 일자리도 많이 홍보하고 있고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clears throat> 영차 영차를 검색하셔서 뭐 고정일 뭐 300만원대 있는 고정일을 또 하나 잡고 콜바리를 하셔도 되니까, 그러니까 그 영차 영차 가입하셔갖고 일자리도 좀 알아보고, 그리고 또 지금 행사하고 있는 그 이벤트 하고 있는 그 영차 영차 굿즈 그것도 꼭 스티커 받으셔갖고, 예, 그 참가하셔서 그 좋은 옷과 좋은 선물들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차 영차, 예, 더욱 번창하시길 빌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화물차주님들 안전하게 돈 많이 버시는 그런 한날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 즐거운 추억 많이 쌓으세요. 저도 지금 제 하루의 추억을 쌓아가려고 합니다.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 예, 지금 그 보세창고 다 도착했는데, 예, 아까 도착했는데 그 오늘 지인 콜이 보세창고 이제 사정으로 인해 갖고 오후에 나온다고, 그래서 근처 커피숍에 앉아서 커피 먹으면서 좀 대기하고 있었어요.
잠시 후 신호 위반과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오후 1시 넘어서 나온다고 그래갖고, 시간이 많이 남잖아요. 10시에 들어가는 거였거든요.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예, 그래갖고, 예, 커피숍에 앉아 있었는데, <coughs> 지금 제 저번에 영상에서 보신 그 화물 유튜버이신 YJ 용달 사장님이 오늘 같이 또 협업도 하고 같이 일을 들어와서 지금 수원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셔갖고 지금 커피숍 근처에서 이제 만나자고 하셔갖고, 예, 지금 만나러 가는 중입니다. 지금 뭐, 예, 어쩔 수 없죠. 오늘 같은 날은 그런 날도 있는 거죠. 오전에 일을 좀 못하긴 하는 경우인데, 그래도 뭐 오늘 그 지인이 주신 콜이, 네, 콜이 한꺼번에 4개나 창고에서 받아가는 일이기도 하고, 예, 단가도 꽤 높은 콜이라, 예, 뭐 좋죠. <laughs> 예, 그래서 오늘 한 1시 반에 출발하면은 오늘 마감은 좀 늦을 것 같고요. 마감 시간은 좀 늦을 것 같아도 오늘 일단 기본 수입보다 훨씬 많이, 예, 수입은 올릴 것 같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뭐, 예, 오전에 이제 시간차가 생기니까 우리 또 제가 이제 좋아하는 YJ 용달 유랑기님이 이렇게 만나서 또 밥을 먹던, 네, 커피 한 잔을 먹던 이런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그렇죠. 뭐 인생이라는 게 맨날 일만 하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또 인간관계도 갖고 또 서로 이제 힘든 거나 또 좋은 이야기들 이제 서로 나눌 수 있는 시간들이 참 소중한 것 같습니다. 인생이라는 그 시간이 굉장히 길지 않다는 거를 저는 30대 후반부터 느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하루하루 그냥 정말 소중하게 그리고 또 즐겁게 행복하게 살려고 합니다. 저를 아마 제 영상 보셔도 알 거예요. 아니, 그리고 일상에서 저를 원래 알고 계셨던 분들은 알 거예요. 아, 쟤는 왜 이렇게 웃고 다니냐? 예, 그런 소리 옛날부터 많이 들었습니다. 예, 쟤는 뭐 집안이 부자다. 예, 돈 안 벌어도 먹고 살만하니까 저렇게 웃는 거다. 예, 그런 분도 있고, 웃지 마라 기분 나쁘게 이런 소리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하루하루 시간이 소중하다 보니까 웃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웬만한 거는 그냥 웃어 넘길 수밖에 없고, 네, 언제 떠날지 모르는 인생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게 주어진 지금 1분 1초, 그리고 만나는 한 사람 한 사람 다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예, 나중에 나이 드셔갖고 이런 거를 아시기 전에 미리 좀 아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하루하루가 너무 소중하다는 것을. 예, 그래서 매일매일 즐겁게 이게 쌓여서 나중에 나이 드셨을 때, 아, 인생 행복하게 참 잘 살았다 라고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뭐 아직 이제 시간이 많이 남았지만, 인생의 시간이 많이 남았지만, 예, 그래서 매일매일 소중하게 잘 생각하고 살아가겠습니다. 예, 마음을 항상 지키시길 원합니다. 지금 우리 YJ 용달 유랑기님 대표님이 지금 요 근처에 월미도 쪽에 와 계신다고 그래갖고, 예, 지금 가고 있고요. 맛있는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따가 물건 상차하고 오늘 좀 바쁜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YJ 용달 유랑기, 네, 대표님이십니다. 예, 같이 밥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laughs>
아, 예.
아닙니다. 네.
제가 가는 데가 있어가지고요.
아, 예진 저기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예.
예전? 12시부터.
아직.
네, 지금 월미도 와갖고요. 지금 돈가스집이 지금 문을 아직 안 열어갖고, 예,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아니 옆에 같이 있어요. 같이 들어갈게요.
지금 창고 지금 들어가야 되나 봐요. 예, 창고 들어가 보고 있습니다. 예, 그 네 군데 갈 곳 상차했습니다.
예, 지금 1시 27분이고요. 예, 지금 물건 싣고 지금 나왔습니다. 예, 보신 것과 같이 오늘 지금 보세창고에서 예, 4군데 가는 거 합짐입니다. 예, 좀 늦었죠? 1시 28분이니까 <laughs> 오늘 일을 지금 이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도 뭐 다 가는 코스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크게 예, 뭐 어려움이 있다거나 그러지 않고요. 네 군데도 합짐인데도 예, 짐이 뭐 한 차에 다 실렸습니다. wing body가 이게 좀, 네, 그 카고와 다르게 딱 실는 양이 있거든요. 이게 많이 못 실어요. 그래서 카고짐들이 조금 이제 wing body가 예, 조금 돈을 못 버는 경우들이 있죠. 더 비싼 거 잡을 수도 있는데도 예. <laughs> 예, 일단 지금 부평 청천동으로 출발하고요. 예, 지금 바로 지금 가보고 물건 하차하면서 영상 남기겠습니다. 지금 마음이 바쁘네요. 예, 그 2차 하차 마쳤습니다. 이제 두 곳 남았습니다. 예, 세 번째 하차지 도착했습니다. 예, 이제 일산에서 지금 양주로 출발합니다. 예, 하루화물다큐 오늘 지금 4콜 임무 수행했고요. 예, 지금 이제 출발하려고 합니다. 네. 예, 깔끔하죠. 출발하면서 예, 마지막 인사드리면서 오늘 하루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 한 30분 정도 이제 대기하면서 이제 기다렸는데요. 예, 양주 옥정. 예, 지금 콜이 없네요. 제 아는 이제 지인들은 지금 근처에서 이제 전기차 충전하면서 예, 콜 기다리라고 하는데, 아, 오늘 금요일입니다. 예, 집까지 가는데 예, 양천구 신월 IC 있는 데까지 가려면은 퇴근길이 밀릴 것 같긴 한데, 아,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 콜바리 이제 우리 사장님들은 전기차 충전하면서 이쪽에서 이제 대기하다 보면 이제 나올 거라고 좀 대기하라고 하는데, 지금 30분 기다리고 예, 저는 복귀하는 걸로 예, 하겠습니다. 한 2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예, 복귀하면서 예, 뭐 여러 가지 뭐 생각하면서 예, 저는 이제 들어가려고 합니다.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토요일 날 또 그리고 일요일 날 또 이제 콜바리 하시려는 사장님들 예, 화이팅 하시고요. 그리고 이삿짐 일 하시는 우리 사장님들 안전하게 문제없이 내일 모레 잘 하셨으면 합니다. 여기까지 오늘 하루 마치겠습니다. 하루화물다큐 하루 예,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